자, 할렐루야. 자, 누군가 끌려 올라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기에 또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은 끌려 올라간 사람들이 모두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 어린 양 혼인식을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시록 십일 장에서 모세와 엘리야도 끌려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리스도의 신부 안에 있지 않았습니다. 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땅에 있었던 십사만 사천 명의 유대인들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로 사 절에서 셋째 하늘 보좌주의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들도 끌려 올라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도 신부 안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휴거되었으나 그들 중에 그리스도의 몸 안에 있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세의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노래는 신명기 삼십이 장이었습니다. 이 점을 유의하기를 바랍니다. 이는 또 히브리서 십 장 삼십 절에서 인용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휴거를 다룬 팔십 개 이상의 구절들을 흩어보았습니다. 주목하십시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오 절의 추수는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의 추수보다 앞섭니다. 야고보서의 추수는 좋은 열매의 추수이지 신명기 삼십이 장 삼십삼 장에서 모세의 노래의 열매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환난 후에 보좌에 앉은 양으로서 그분의 원수들에게 나타나시는 것은 흰말 타고 재림하시는 것과는 다릅니다. 그분의 원수들은 그분이 오시는, 오시기 전에 실컷 그분을 보고 그분을 대항해 싸우기 위해 그들이 그분을 본 곳에서 군대를 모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환난 후 휴거가 일어나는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구름 위에 앉아 계십니다. 그때 들려 올라가는 사람들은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교회 시대에 오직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니며 그리스도의 몸 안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몸에 속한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즉 신약 성도들은 환난 이전에 이미 휴거되어 올라갑니다. 이 땅에서 환난이 벌어지는 동안 그들은 이미 하늘에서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환난 때 구원받은 사람들은 믿음과 행위로 구원을 받게 되며 그들이 끝까지 견딘 후 휴거될 때 그것이 곧 환난 후 휴거인데 이들은 그리스도의 몸에 속하지 않았기에 그리스도의 심판석에 서지 않습니다. 어린 양의 혼인식이 펼쳐질 때에도 그들은 신부로서 그 자리에 참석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혼인식의 손님들이, 혼인식의 손님들이며 이들에 관해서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 절 십일 절에 언급됩니다. 사실 우리가 환난 후라고 말할 때 그 용어는 백 퍼센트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환난이 끝날 때쯤 어디에선가 이 휴거가 일어난다고 말하는 것이 더 정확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는 그 날들의 환난 후에 즉시라고 언급되지만 그 날들은 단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바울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의 한 모형으로 그가 달을 채우지 못하고 태어났다는 것을 설명해 줍니다. 이 나타나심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로 삼 절, 요엘 삼 장 십육 절, 시편 오십 장 이 절 같은 곳에 암시됩니다. 하나님은 해보다 더 밝게 비추십니다. 아멘.